안녕하세요, 농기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관리기 엔진의 점화플러그 교환과 에어클리너의 청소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기 엔진은 휘발유에 공기가 섞인 혼합가스를 점화플러그라는 불꽃으로 점화하여 폭발을 일으키는 불꽃 점화 방식의 가솔린 기관입니다. 그만큼 가솔린 기관에서는 점화플러그의 역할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스크처럼 공기 중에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해 엔진 안으로 깨끗한 공기를 넣어주는 에어클리너의 청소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화 플러그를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기 시동을 끄고 엔진이 식은 후 점화플러그 위치를 확인합니다. 에어건을 이용해 주위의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점화플러그 캡을 제거합니다. 21mm 소켓을 이용하여 왼쪽 방향으로 풀어줍니다. 다 풀었다면 점화 플러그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플러그 간극은 0.6에서 0.7mm로 접지 전극을 구부리거나 펴서 조정합니다. 혹시 이물질이 있다면 와이어 브러쉬로 제거하거나 교환합니다. 그리고 점화 플러그의 불꽃 상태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을 돌려 공간을 확보합니다. 플러그 캡에 점화 플러그를 결합 후 측면을 접지합니다. recoil starter를 당겨 불꽃을 확인합니다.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화 플러그 측면을 차체 접지시켜줍니다. Recoil starter를 당겨 불꽃을 확인합니다. 확인 후 점화 플러그가 정상이면 조립합니다. 이때 손으로 먼저 조여준 후 공구로 마무리합니다. 강하게 조일 경우 헤드가 손상이 될 수 있으니 규정 토크로 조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플러그 캡과 배선의 피복을 확인합니다. 이상 점화 플러그 교환이 끝이 났습니다. 에어클리너를 점검하겠습니다. 먼저 오일컵을 고정하고 있는 클립을 모두 풀어줍니다. 안쪽에 있는 1차, 2차 거름망을 제거합니다.
오일컵에 이물질을 제거하고 타올 및 에어건으로 깨끗이 청소합니다. 거름망은 등유를 이용하여 깨끗이 세척합니다. 세척 후 손으로 꼭 쥐어 등유를 제거합니다. 세척된 거름망은 기어 오일에 담근 후 손으로 짜서 사용합니다. 이때 집에서 비닐봉지를 이용하면 적은 양으로 오일을 묻힐 수 있습니다. 세척이 끝난 오일컵에도 기어 오일을 규정 유면까지 보충합니다. 규정 유면을 지키지 않으면 시동 불량 및 엔진 손상이 오게 됩니다. 이제 거름망과 오일컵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거름망은 입자가 고운 것, 굵은 것, 오일컵 순서로 조립됩니다. 먼저 입자가 고운 거름망을 조립합니다. 다음은 입자가 굵은 거름망을 조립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일컵을 조립합니다. 오일컵 조립 시 고무 패킹을 주의하며 조립합니다. 이상으로 에어크리너 점검이 끝이 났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점화 플러그와 에어크리너 점검을 하였습니다. 선생님도 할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엔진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농기계하우스였습니다.